다음 성어 발본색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발자는 보니까 앞에 요렇게 생긴 모양, 이 글자는요 제방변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이 글자는 어떤 글자의 변형이냐면요, 손숫자의 변형이에요. 손숫자와 같은 한자입니다. 어, 다음 학기에 다음 시험번에는 이렇게 부수의 변형에 대해 가지고도 시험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제방변이라 그러고 손숫자와 같은 글자예요. 손과 연관이 있죠. 자, 다음에 가로 긋고 요렇게 하고요. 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점을 찍어요. 이 글자는 뽑다 하는 발자입니다. 뽑을 발자예요. 뽑을 발. 선발하다 이럴 때 우리가 뽑는 거죠. 뽑을 발. 어, 선발할 때도 뽑는 거고요. 어디 박혀 있는 걸 잡아 뽑는 것도 뽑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과에 가가지고 이를 뽑는 걸 뭐라 그러냐면은 발치라고 해요. 발치. 요거는 뽑을 발자. 다음 글자는요, 보세요. 이렇게만 쓰면은, 자, 이 글자는 누구나 다 알 거예요. 나무 목자죠? 이게 나무 목자인데 이 나무 목자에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나무에 어디에 표시를 했어요? 뿌리에, 뿌리. 뿌리는 나무에 무엇이 된다? 근본이 된다. 그래서 이 글자는 근본 본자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요, 예전에 새옹지마 할 때 배웠는데, 새옹지마 할 때는 새라고 우리가 공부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새라고 읽으면 안 돼요. 요 글자는요, 오늘은 막다, 막다 하는 뜻을 가질 때는 새가 아니고 색이라 그래요. 색. 막는 거예요. 색, 틀어 막는다. 자, 그 다음에 원자는요, 앞에 삼수변이 있어요. 이렇게 삼수변이 이렇게 있고, 요 뒤에다가 근원 원자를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하고요. 내리긋고 치켜 올려서 양쪽에 점을 그어요. 이거는 물 근원 원자입니다. 물 근원, 물이 흘러나오는 근원 원자예요. 이거는 물 근원 원자예요. 읽으면 어떻게 되죠? 발, 이거는 본, 이거는 색 이 말이고, 이거 원 이렇게 읽어, 읽을 때는. 근데 뜻은 뭐예요? 뽑는다. 무엇을요? 이 근본은 뿌리에 해당되는 거라 했죠? 뿌리. 그래서 뽑는데 뭐를 뽑아요? 뿌리를 뽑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막아요. 뭘 틀어 막아요? 물이 흘러나오는 근원 자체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 발본색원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어떤 의미로 쓰는 거예요? 뿌리를 뽑아버리고 근원을 막아버린다. 그래서 폐단의 근원을 아주 뽑아 없애버린다. 근본부터 싹 없애버리겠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성을 쓴다고요? 발본색원 이런 말을 씁니다. 자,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세요.